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흥미로운 자료가 있어서 몇 가지 추가하면서 또 중요한 자료를 다루겠습니다. 우선 헝가리에서는 작년 12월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. 혼인을 하면은 4천만 원을 일단 빌려줘요. 애를 3명 가지면 4천만 원의 채무를 완전 제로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첫 출산을 한다. 그러면 이자가 면제예요. 이자가 제로. 이 제도가 굉장히 효과가 있어서 혼인 건수가 40년 만에 최고라고 그럽니다. 그런데 외국, 제가 뭐 동구 뉴스도 좀 듣고 여러 가지 뉴스를 듣는데 이 사람들이 상당히 그 합리적인 어떤 정책을 피고 있어요. 그래서 한국의 정책들은 굉장히 듬성듬성합니다. 뭔가가 이렇게 촘촘하게 합리성을 가지지 못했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. 가령 예를 들어서 뭐 2만 원을 통신비로 지원한다. 그런데 이것을 <clears throat> 누가 대상인가를 하려고 봤더니 <clears throat> 그 누가 대상인가를 찾아서 지원하는 그런 부서가 있는데 그게 비용만 10억이라고 그럽니다. <laughs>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그런데 또 요새 이제 김종인 씨도 통신비 2만 원에 대해서 국민은 돈만 들이면 절대 안 떨어져 나가 이런 말을 했다 그러는데 이렇게 돈 풀기 작전을 한다는 것이죠. 그런데 뭐 야당이 제구실을 못하니까 큰 문제이기도 하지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. 그 세계를 통제하는 세력이 자본력이잖아요. 때문에 국가가 재정 적자가 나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좋아한다 그럽니다. 기업도 마찬가지고 빚에 허덕이라. 그런데 보통 개인 빚이 늘어나게 되면 은행들이 타격을 입는 게 정상적인데 한국은 은행주를 아마 외국인이 많이 갖고 있는 퍼센테이지가 높을 거예요. 때문에 그 지하경제에서 빚을 많이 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구조적으로 개인들이 빚을 지게 되는데 현 정부에서는 그 어떤 그 세세하게 합리적으로 이것을 해결하지는 못하고 그냥 돈풀기 작전으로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돈풀기 작전에 좋아하는 세력은 뭐 IMF라든가 소로스 뭐 이쪽 세력이 아니겠습니까? 여차하면 한국을 또 한번 경제적으로 뒤집어 엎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. 위태롭게 되면 손해입니다. 한국민들에게는.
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문재인 씨가, 저는 뭐 대통령이라고 언급하고 싶지도 않아요, 솔직히. 왜냐하면 부정선거로 이 사람이 됐잖아요. 뭐라 그랬냐면 신세계 질서를 자기가 준비하겠다. 그러느라고 코로나 사태를 대처를 하는 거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. 섬찟하죠. 전 섬찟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문재인 씨의 문 씨를 제가 지난번에 다뤘죠. 결국은 <clears throat> 모택동의 어머니 쪽 이 문 씨라고 제가 말했잖아요. 근데 한국의 성씨를 쫙 찾아봤어요. 김, 이, 박, 최, 정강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. 그러다가 몇 번의 문씨가 나오냐면 23번째의 문씨가 있어요. 그리고 조씨라는 경우도 한자어가 <clears throat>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조국의 조씨는 굉장히 많은 조씨가 아니에요. 그리고 류씨에 <laughs> 대해서 제가 우연히 또 중국 성에 대해서 성균관대학교는 중국을 많이 연구하죠. 중국 대학원 자료입니다. 중국에서는 제1위가 성씨가 왕씨라 그럽니다. 무려 1억 명 넘는다 그래요. 이 왕씨가. 두 번째 많은 게 이씨입니다. 리씨, 가 많다 그래요. 이거는 뭐 당나라 때부터 한족에서 그게 많다 그럽니다. 그 다음에는 장씨, 장씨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많은 성씨가 류씨입니다. 류씨. 신기하죠? 그래서 결국은 류씨라는 것은 한국에 있는 류씨도 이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류씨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죠. 그 안동 지방의 류씨. 뭐 아무튼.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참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전에는 한국 한반도에 있는 사람들이 중국의 북쪽 지방 뭐 이런 쪽하고, 현재 중국의 북쪽 지방이지만 옛날에는 그 동이족이 많이 있던 그런 지방, 뭐 징기스칸까지도 뭐 기타 등등에 대해서 요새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교류가 좀 있었다는 거죠.
그래서 류씨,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문재인의 문씨, 문선명의 문씨, 문세광의 문씨가 같습니다. 문세광 하면 기억하시죠? 때문에 현재의 이 문씨와 조씨, 류씨가 홍씨가 득세를 하는 현재의 상태를 그냥 보기에는 조금 이상한 점이 많다. 뭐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 그래야만 할까? 왜 인구가 많은 그런 김이, 박최, 정강 뭐까지 뭐 이 사람들이 지금 그 정부의 실권을 갖고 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거 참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런데 말이죠. 그 현재 락다운이라는 거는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은 이제 지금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는 방법에는 뭐 마스크 쓰고 또 <clears throat> 영업정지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나가는데 이 코로나를 가지고 이용을 해서 경제를 침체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경제가 침체되면 뭐 진짜 자살을 생각하는 이런 분들이 나오게 되죠. 강제적으로 영업금지니까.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일어납니다. 그런데 이런 걸 락다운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락다운 사태로 뭘 하냐면 스웨덴처럼 집단 면역이 많아지게 되면 제가 전에 설명했듯이 항체를 가진 사람이 많아진다 그러잖아요. 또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사는 그 인도의 어느 지방에는 또 집단 면역 그 항체가 굉장히 많이 형성됐다 그러는데 한국은 쉴 새 없이 화학제로 만든 그 소독제, 손소독제, 무슨 소독제 가지고 뿌리고 난리를 치면서 지금 집단 면역성을 늦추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스웨덴은 지금 마스크도 안 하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경제 활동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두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한국의 경우는 왜 문재인 정부가 락다운 시키고 경제 활동 침체시키고 자살자 늘리게 하고 집단 면역을 하지 못하게 하느냐. 그 이유를 설명한 분이 있는데 이것을 제가 달아놓겠습니다. 이것은 코백스라는 백신을 기다린다고 그래요. 이 코백스 백신은 중국과 빌게이츠와 김정숙 김정숙 씨. 좀 여자로서 창피합니다. 솔직히. 어쨌든 간에 이 김정숙 씨가 국제백신연구소 후원의 명예회장으로 추대됩니다. 언제? 7월 달에. 그리고 중국 대사가 자금을 여기다가 또 투여한다고 그래요. 근데 중국과 빌 게이츠, 전 세계 지금 코로나 사태를 주도하고 있는 빌 게이츠는 상당히 절친 관계잖아요. 중국 주도하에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국은 어떻게 할 것이냐. 이 문재인과 김정숙 씨가 이렇게 나서서 한국의 자체적인 백신마저 거의 포기한 상태로 오로지 외국에서 생산되는 백신을 기다리거나 코백스 백신이 좀 늦게 개발될 거라고 그럽니다. 2021년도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. 빌 게이츠는. 그런데 그때까지 기다려라. 그럼 일반 사람들은 뭐하고 먹고 사느냐? 락다운해서 경제 침체시켜라. 자살자 늘리게 해라. 술 소비 늘려가지고 속상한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으로 만들어라. 뭐 이런 셈입니다. 이게 한국의 정국이에요.